안녕하세요. 세종시 수루베마을 삼 단지에 위치한 반곡 리슈빌 부동산 원윤경입니다. 오늘은 전월세 신고제에 대한 얘기를 준비했습니다. 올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부터 군지역을 제외한 전국의 주택임대차에 대한 신고를 실시할 예정인데요. 본 시행에 앞서 사월 십구일부터 일부 지역에서 시범 운영 중입니다. 세종시 보람동도 시범 운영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전월세 신고제는 어떤 부동산을 신고하는 것인지 알아볼게요. 아파트, 다세대, 고시원, 기숙사 등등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동산이 신고 대상입니다. 신고 기간은 임대인과 임차인이 전월세 계약 체결하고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신고 대상 보증금과 월차임은 보증금 육천만 원 초과하거나 월차임이 삼십만 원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신규 계약은 당연히 하셔야 하고 갱신 계약은 금액 변동이 있을 때 신고하시면 됩니다. 신고 내용은 표준 임대차 계약서 기재 내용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갱신 계약일 경우 종전 임대료와 계약 갱신 요구권 행사 여부를 꼭 기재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러면 신고는 누가 해야 할까요? 원칙은 임대 임차인 공동신고이지만 둘 중 한 사람이 해도 된다고 합니다. 만약 거짓으로 신고하거나 신고를 하지 않을 경우 최소 사만 원부터 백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신고 방법은 임대주택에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임대차 계약서와 신고서 작성하여 제출하시면 되고요. 비대면 온라인 신고하실 분은 인터넷에서 부동산 거래관리 시스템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하셔도 됩니다. 인터넷으로 신고하실 경우에는 계약서 원본을 피디에프 파일이나 제이피지 파일로 변환한다거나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사진 파일 첨부하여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럼 전월세 신고제는 왜 시행하는지 정부 입장은 임대차 시장 정보를 투명하게 하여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임대소득 과세자료랑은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이제 시작하는 저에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